전 세계 파운드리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입지가 갈수록 좁아지고 있습니다. 1위 TSMC와의 격차는 커지고 중국 SMIC의 추격도 거세지고 있는 가운데 삼성전자가 미국에서 받을 예정이던 대규모 보조금마저 줄어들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삼성전자의 글로벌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은 7.7%, 대만 TSMC는 무려 68%에 달하며 양사 간 격차는 무려 60%포인트까지 벌어졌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중국 SMIC의 추격입니다. SMIC는 6%를 기록하며 삼성과의 격차를 단 1.7%포인트로 좁혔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해 3분기 처음으로 파운드리 점유율이 한 자릿수로 떨어진 이후 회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회사 측은 하반기부터 2나노 공정 양산을 본격화해 반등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그러나 TSMC 역시 같은 시기에 2나노 공정에 착수할 예정이며 애플, 엔비디아, AMD 등 기존 고객 기반이 탄탄한 TSMC가 대규모 수주를 선점할 가능성이 커 삼성의 시장 점유율 확대는 쉽지 않아 보입니다. 설상가상 삼성전자가 미국 정부로부터 받을 예정이던 보조금 규모도 삭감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하워드 러트닉 미국 상무장관은 투자액의 10% 수준 보조금은 지나치게 관대하다며 4% 이하 지원이 더 적절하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는 현재 미국 텍사스주 테일러시에 370억 달러, 한화 약 50조 원을 투자해 파운드리 공장을 건설 중이며 미국 정부는 당초 13% 수준 약 6조 5천억 원의 보조금 지급을 약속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미 정부가 보조금 규모 조정을 시사하면서 지원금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게 됐습니다. 업계에서는 삼성전자의 수익성 확보 및 공정 경쟁력 강화에 악재가 될 수 있다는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기술력으로 반등에 성공하며 시장 재도약의 발판을 마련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